네, 안녕하세요. 조셉안 디자이너 안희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조세반이라는 브랜드는요, 2014년도 이제 후반기에 런칭한 여성복 브랜드고, Dye the World라는 세상을 물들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번에 이제 브랜드를 다시 새롭게 전개하게 됐는데, 세상에서 좀 많은 것을 좀 퍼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네, 세상 속에 좀 많은 영향력을 주고 싶어요. 패션이라는 분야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인본주의적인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패션은 어떻게 보면 사람의 진실이나 이런 거를 가리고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직업이잖아요. 정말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만약에 뭔가 얻는다면은 정말 우리가 인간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도움을 줘야 되고, 어려운 사람들도 도울 수도 있어야 되고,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런 컨셉도 잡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뭘 하면 내가 좀 더 좋은 일에 기여할 수 있을까? 무엇을 하면 좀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. 아니었죠. 원래는 디자인 전공이 아니었죠. 26살 때 바꿨어요. 늦게 시작했죠. 저는 원래 사회복지를 공부했어요. 사실 공부를 잘 못했어요. 저는 정말 공부 못했어요. 안 했어요. 군대 있었을 때 이제 제대할 때쯤에 패션 프로그램 우연치 않게 돌려보다가 패션 채널 딱 나왔어요. 쇼를 끝나고 나서, 피날레 끝나고 나서 어떤 디자이너가 나와서 커튼콜로 인사하고 들어가는데, 어우, 멋있다. 한번 해보고 싶다. 학생 때 제일 싫었던 수업이 복식사였어요. 정말 지루하고 이집트 문명, 중세, 르네상스, 로코코, 왜 이걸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내가 왜, 지금 디자인하고 그냥 지금 시대에 맞게끔 하면 되지 않고 시대의 흐름에 따라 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럼 요새 유행하는 거, 요새 좋아하는 거, 지금 나와 있는 컬렉션들의 디테일이건 실루엣이건 스타일링이건 그런 것도 다 복식사에서 따오더라고요. 스타일링적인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조금만 현대적인 걸로 재해석만 해도 뭐 새로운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30년대, 20년대 코트 안에다가 레이스 원피스 같은 걸 입었어요. 근데 그거를 약간 저런 식으로 푼 거죠. 이번 겨울에 했던 코트에서 레이스를 탈부착할 수 있게끔 만든 것도 그게 스타일링적으로 보였던 거를 한 세트로 만들어버린 거죠. 칼라 베리에이션도 약간 좀 그렇게 했고, 그랬던 것들이 올해 겨울에 나왔던 코트들인데 그게 좀 그래도 잘 팔렸던 것 같아요. 오프라인에서 팔렸고 그래도 많이 팔았죠. <laughs> 사회복지학과를 다녔던 그 시간이 가장 제 인생에서 버리고 싶었던 쓸모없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좀 더 빨리 패션 공부를 시작했었으면. 되돌아보니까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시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제 꿈이 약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는 건데, 아, 이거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? 아니면 아, 이 시간은 정말 아닌 것 같아. 버리고 싶어. 그 시간을 통해서 분명히 사람은 성숙되어져 가는 것 같아요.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 간에 다 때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결국 지금 있는 시간에서 최선을 다하고 과거에 지나갔던 시간에 대해서는 후회한다거나 쓸모없는 시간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뭘 변화가 됐는지 아니면은 이 시간이 왜 있었을까라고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이 있다면은 많이 생각들이 바뀔 것 같아요. 충분히 더 멋진 디자인, 그 디자이너로서 살아갈 수 있는 데는 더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저는 행복해요. 전 진짜 진짜 행복해요. 그 누구보다. 걱정이야 있죠. 걱정이야 있고 스트레스 없지 않죠. 매일매일 스트레스도 있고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데 사람들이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들 와서 야, 너가 그렇게 행복할 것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꼭 뭔가 세상에 바라보는 관점에서 매출 잘 나와야지 뭔가 브랜드가 좋아지고 뭔가 브랜드가 알려져야지 좋은 거고, 누구나 다 그렇게 가는 길을 저는 그렇게 가고 싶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란 사람이 내가 할 수 있는 영향력이 무궁무진한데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또 행복해질 수 있고 나를 통해서 누군가 변화되어질 수 있고 그런 선한 영향력이 또 저를 통해서 그 사람이 변했는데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뭔가 바이러스처럼 퍼져간다면은 그게 진짜 행복한 세상이 될 것 같아요.